여러분, 드디어 우리나라도 중입자 치료기를 도입한 나라가 됐습니다. 해외에서는 보통 1억에서 2억 정도, 보통 평균 2억 정도가 드는 거니까 한국에서 그 정도까지는 받지 않겠지만 제 예상으로는 5천만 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여기서 문제는 이 중입자 가속기 치료비가 많은 분들이 그러면 실손으로 처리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실손이 안 될 겁니다. 라이프닥터TV 블로그도 보고 계시나요? 유튜브는 동영상으로 꼭 제작해야 될 내용들을 올리는 거고요. 그리고 블로그는 동영상으로 제작하지 못하는 경제정보라든지 투자정보, 그리고 각종 보험에 관련된 구체적인 자료가 필요한 정보들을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라이프닥터TV 블로그를 보시면요, 굉장히 흥미로운 블로그가 하나 올라와 있는 걸 보실 겁니다. 제목을 보시면요, 중입자 치료기 세브란스 병원 도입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우리나라도 중입자 치료기를 도입한 나라가 됐습니다. 일본이나 미국 병원에서만 가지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하긴 좀 그렇네요. 암에 걸렸지만 재력이 있어서 또 치료비를 감당할 수 있는 분들이 해외에 가서 꿈의 암 치료기라 불리는 중입자 치료를 받는 분들 간혹 계시는데요. 이제는 해외 갈 필요 없이 우리나라 신촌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에서도 중입자 치료기를 도입해서 그 치료를 가능하다고 합니다. 중입자 치료기는 말로 들으면 무슨 원자력, 방사선을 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원자력 방사선이 아니라 탄소 입자를 조사해서 고형암, 그래서 조금 치료가 그동안 어려웠던 특정 부위에 있는 눈 옆이라든지 아니면 신경 옆에 있어서 이걸 수술로 또는 각종 치료로서 좀 제어하기 힘들었던 부위의 그 부분을 아주 세밀하게 조사를 해서 그 암에 대한 치료를 이뤄낼 수 있는 치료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좀 혈액암이나 림프암처럼 몸 한쪽에서 있는 게 아니라 몸 전체를 이동하는 암보다 한쪽에서 특정 부위에 나타나 있는 고형암의 치료에 굉장히 좋은 효과를 낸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주로 어떤 암에 지금 가장 좋냐고 이야기하니까 췌장암, 폐암, 간암 같은 우리 보통 수술이나 표적항암 치료, 각종 항암 치료에서도 조금 예후가 좋지 못했던 3대 난치암이라 불렸던 췌장암, 폐암, 간암 등에 특히 좋은 효과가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치료 방법이라 하더라도 문제는 이 치료비가 생각보다 많이 비쌉니다. 물론 일본이나 미국 같은 곳에서 가서 1회에 보통 제가 듣기로는 2억 정도가 든다고 하는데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렇다면 지금 비용이 확실하게 나오진 않았어요. 세브란스 병원에서 얼마를 하겠다라고 아직 발표하지는 않았지만 해외에서는 보통 1억에서 2억 정도, 보통 평균 2억 정도가 드는 거니까 한국에서 그 정도까지는 받지 않겠지만 제 예상으로는 5천만 원 전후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여기서 문제는 이 중입자 가속기 치료비가 많은 분들이 그러면 실손으로 처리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실손이 안 될 겁니다.
자, 실손보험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실손보험으로 처리한다는 것은 입원이 전제가 돼야 되는 겁니다. 입원이 전제가 되면, 그래서 만약에 중입자 치료기도 입원 치료를 받게 된다면 여러분은 실손의 의료비 한도, 입원 치료비 한도가 3천만 원, 5천만 원, 1억 원 정도가 있을 테니 그 한도 내에서 치료받으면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아니요. 이 중입자 치료기는 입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중입자 치료기의 치료에 필요한 시간은 단 2분이면 가능하다 그럽니다. 2분을 암에 따라서 어떤 암은 1회, 어떤 암은 2회 정도를 치료를 받으면 끝난다고 하니 이게 입원으로 인정받지는 못할 거거든요. 대표적인 게 요즘 표적항암 치료가 있죠. 표적항암 치료는 약 또는 주사 치료를 받는데 약을 처방받는 것 그리고 주사를 잠시 맞는 것, 그건 통원으로 분류되다 보니까 표적항암 치료는 실손으로 적용 안 돼서 많은 분들이 실손만 가지고 있으면 뭐 암에 대한 부분이든 다른 중대한 질병에 대해서 뭐 다른 보험 뭐가 필요해서 실손 하나만 있으면 되지라는 생각을 가지고 가시다가 그러한 경우를 겪게 되시면 많이 당황스러워 하십니다. 이제 암에 대해서는 적어도 실손 하나에서 의존해서는 안 되는 상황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암의 치료를 하면 대표적인 게 수술이었고요. 그리고 하악항암제로 불리는 머리 빠지고 구역질 나고 그런 항암, 그러니까 입원을 장기간 동반하면서 하는 항암 치료가 대부분이었다면 실손 또는 국민건강보험에서 충분히 그 치료비를 커버할 수 있었다고 한다면 차후에 암에 대한 치료들은 이제 수술 그리고 하악항암제가 아닌 표적항암제 또는 면역항암제 그리고 중입자 가속기 같은 새로운 신기술이 동반되는 치료들이 이제부터 점점 도입되고, 그렇게 도입되는 게 치료의 확률, 완치 확률은 높을 수 있는데 치료비가 많이 들고 그 치료비가 의료보험도 되지 않고 그리고 실손보험에 입원에 적용이 안 돼서 통원으로 적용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이제부터 더더욱 더 고객님들께서 암보험을 설계하는 데 있어서 저는 가장 중요해지는 게 표적항암 치료 특약, 이런 부분에 치료 특약이 들어가야 될 것이고, 차후에 면역항암 치료 특약이 나온다면 면역항암, 그리고 지금 몇 개 회사들이 지급하고 있는데요. 카티 치료 같은 이런 치료에 대한 특약들, 그런 부분의 부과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기존 암보험의 이 특약들을 새롭게, 이 특약이 가입된 상품을 새롭게 가입하셔야 될 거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이제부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형태로 암의 치료가 진화될지 모르니 무엇보다도 이제 중요해진 게 암에 대한 진단자금 같습니다. 암에 대한 진단자금, 이제는 암의 입원도 필요 없이 잠시 통원, 이렇게 진행된다면 암에 대한 입원비, 수술비 보장보다 암에 대한 진단에 대한 보장들이 더더욱 더 중요한 시기가 됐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암에 대한 진단자금이 90세 만기, 80세 만기, 100세 만기로 가면 너무나 비싸지니까요. 요즘 같은 시기에는 오히려 갱신형, 암보험 상품으로 암진단 자금을 크게 넣는 게 더더욱 더 중요해진 것 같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갈수록 이제 암의 치료는 수술과 그리고 하악항암 치료가 아닌 신기술 치료들, 그리고 그 대부분의 신기술, 표적항암, 면역항암, 그리고 이 중입자 가속기 치료 같은 이러한 치료들이 이제 실손 적용이 안 되는, 실손 입원 적용이 안 되는 실손 통원으로 분류돼서 본인이 부담해야 될 비용이 너무 과도하게 커진다는 사실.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는 모든 암들은 결국 돈이 있으면 치료받고 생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고, 돈이 없으면, 치료비가 없으면 점점점 생존 확률이 떨어지는 상황이 될 테니, 암 진단에 좀 더 높은 암 진단을 설계하는 것을 중심으로 두는 거 고객님들도 기억하셔야 되고요. 설계사분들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